Now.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아, 저번 시간에 배웠던 if, 가장 기본적인 if 문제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여기 이 동영상이 좀 어렵다고 하신다면 if, 다중 if라는 기초 if 촬영한 동영상이 있어요. 그죠? 그걸 보시고 오시면 조금 더 쉽게 수업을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문제 보니까 국제인증 자격증 결과에서, 그죠? 여기에서 합계 점수가 에프 삼부터 에프 십까지 있대. 에프 삼부터 에프 십까지 있는데 여기에서 칠백 점 이상이면, 그죠? 그럼 얘가 뭐예요? 조건식이 되는 거죠. 그죠? 합계 점수가 칠백 점 이상이면 이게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조건식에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조, if는 뭐라 그랬어요? 음, 조건을 만족하면, 그죠? 어, 만족한 값을 나오고 그렇지 않은 값을 나오는 함수라고 그랬죠. 그래서 칠백 점 이상이면이 조건이고요. 이것이 만족할 때 뭐라고요? 그죠? 졸업 인증이 나오도록 해달라 이거죠. 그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네, 공백으로 나오라고 하는데 공백, 그죠? 공백, 이렇게 공백으로 나오라고 하는데, 자, 이거를 네, 엑셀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풀어볼게요. 자, 요거를 엑셀에서는 어떻게 바꾸는지 볼게요. 자, 우리가 에프 삼에다가 할 건데, 그죠? 자, 이게 합계 점수가 칠백 점 이상이면 우리 문제에서 요걸 조건이라고 꺼내왔잖아요. 이걸 어떻게 봐요? 우리가 지 쓰리부터 지 십까지를 구해야 되는데 지 쓰리 하나만 구해서 채우기 핸들로 내릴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에프 삼만 필요한 거죠. 여기서. 그죠? 이 문제에서 에프 삼이 얼마이면 칠백 점 이상이면 이니까, 자, 얘를 지우고, 예, 숫자에다 사이에다가 에프 삼과 칠백 점 사이에다가 이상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칠백 점 이상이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죠. 그죠? 칠백 점 이상이면 졸업 인증, 졸업 인증, 그죠? 이렇게 졸업 인증이 되는 거고, 참이면, 그렇지 않으면 공백, 공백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이렇게 큰 따옴표로 묶어주시면 돼요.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셔서. 그러니까 여기 빨간색 부분이 얘가 들어가고 에프 삼, 그죠? 칠백 점 이상이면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들어가고, 얘를 만족할 때 어떻게 해요? 졸업 인증 이렇게. 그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얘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죠. 음.
이렇게 여기에다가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쵸? 음, 이런 식으로, 예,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래서 문제 있는 거를 잘 파악해서 해주시면 되시는 문제인데, 자, 우리가 한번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 쓰리에다 놓고 는 if 하셔서 가로 열어주시고, 그죠? 자, logical test 똑같죠? 어떻게? 에프 삼이 칠백 점 이상이면 이렇게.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음, 칠백 점 이상이면 자, 큰 따옴표를 묶어서 문자일 경우에는 우리가 그래서 졸업 인증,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공백으로 처리해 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밑에까지 내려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거 그대로 입력할 때는 큰 따옴표를 이렇게 문자로 우리가 직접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자, 지우고 함수 마법사 한번 이용해 볼게요. 빠르게 해볼게요. 는 if 하셔서 가로 열어주시고 에프엑스 들어가신 다음에 logical test에다가 뭐예요? 우리 지 쓰리 구하는 거니까 에프 삼이 칠백 점 이상이면 어떻게 해요? 네, 졸업 인증. 자, 여기에서는 큰 따옴표가 붙어요. 그죠? 졸업 인증. 자, 음, 즉, 그렇지 않으면 자, 공백으로, 아이고, 네, 공백으로 표시해 주세요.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되시죠? 음. 자, 그래서 함수 마법사하고 자, 요거를, 어, 한번 해봤어요. 자, 두 번째 문제예요. 두 번째 문제. 거의 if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천팔백 점 이상이면이에요. 그죠? 이천팔백 점 이상이면. 자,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합계 점수가 이천팔백 점 이상인 애들은 어떻게 해요? 마스터 합격으로 보내고 그 나머지를 가지고 그 나머지를 다시 if를 돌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어, 여기에서 얘를 이천팔백 점 이상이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천팔백 점 이상이면, 음, 이천팔백 점 이상이면 어떻게 해요? 마스터 합격으로 바뀌고, 그죠? 마스터 합격으로 여기가 이렇게 되고, 그죠? 마스터 합격으로고 나머지 이 공간에다가, 그죠? 이 나머지 이 공간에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나머지 애들, 이 애들을 데리고 어떻게 하는 거야? if를 다시 넣는 거를 했죠. 나머지 애들을 데리고 다시 이천백 점 이상인지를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우리가 이 나머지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 나머지 안에다가 우리가, 그죠? 어, 네, if를 넣는 거죠. 이 if문을. 그죠? 나머지 공간이 이 나머지를 데리고 다시 테스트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 나머지에다가 우리가 이거를 넣는 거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천백 점 이상이면이 되는 거죠. 자, 여기 있는 것처럼 이천백 점 이상이면, 그래서 이천백 점 이상이면 어떻게 해요? 이번에는 세 과목 합격이라고 해주시고, 그죠?
자, 그죠? 나머지가 이제 공백이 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if가 나머지가 남아 있으면 그 나머지를 데리고 다시 테스트를 돌리는 거니까 그렇지 않은 false에다가, 그쵸? 우리가 if문을 다시 넣는 방법입니다. 자, 다중 if문인데 요거 직접 한번 해볼게요. 자, 에이치 쓰리에다가 구하는 거고 에이치 십까지 나중에 채우기 핸들 할 거니까 에이치 쓰리만 구하시면 돼요. 자, 는 하셔서 어떻게 돼요? if, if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열으셔서 어떻게 해요? 얘가 에프 쓰리가, 그죠? 이천팔백 점 이상이면 어떻게 해요? 그죠? 졸업 마스터 합격이 되고, 그죠? 그렇지 않으면, 그럼 우리 조건식 이제 하나 남았잖아요. false 값이. 자, 이 logical test에서 이천팔백 점으로 테스트를 해서 테스트에 만족한 애들 마스터 합격으로 보내고, 그렇지 않으면 애들에다가 다시 if문을 돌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여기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는을 빼고 복사하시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천백 점 이상이면 어떻게 해요? 어, 네, 세 과목 합격. 세 과목 합격. 자, 여기도 마스터 합격이 띄어쓰기를 해야 되고요. 여기도 세 과목 합격이 띄어쓰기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세 과목 합격. 이렇게. 그렇지 않으면의 값에다가 이제 공백을 넣어주시면 된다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그쵸? 그래서 엔터 쳐주시면 되시는데 이 창이 뜨는 건 왜 그래요? 네, 가로가 if가 두 개 들어갔으면 가로가 두 개 떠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자, 그러면 밑으로 채우기 핸들 한번 내려서 확인해 볼게요. 자, 네, 이렇게 채우기 핸들 내려서 했더니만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다중 if였어요. 그죠? 자, 그럼 우리 if and 함수를 이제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if and.
자, 삼 번 문제 풀어볼게요. 문제를 보니까 어, 국가기술직 자격증 결과에서 장학금이라는 필드 값에 일 급 필기 점수가 육십 이상이고 이렇게 그리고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일 경우에는 두 값을 만족해야지만 true 값이 나오는 함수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 조건이 요거라는 거 알았으니까 네, 이렇게 넣었어요. 이상이면 그쵸, 오의 값이 나오고요. 그쵸, 여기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오의 값이 나오고 음, 그렇지 않으면 뭐예요? X 값이 나오는 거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X 값이 나오도록 어, 이렇게 하는 문제죠. 자, 근데 이 그리고를 엑셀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요거 엑셀에서는 요 그리고, 그죠? 두 값을 만족하의 값일 때 나타내는 그리고가 어떻게 쓰냐면 얘가 논리함수예요. 논리함수이기 때문에 얘도 함수이기 때문에 함수 형태를 그대로 써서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엑셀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직접 한번 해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어, 문제는 이 장학금이라는 곳 지금 에프 십오에서 에프 이십이까지 나타내는 건데, 자, 우리 에프 십오만 구해서 채우기 핸들을 두 번 클릭하거나 드래그해서 에프 이십이까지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에프 십오를 클릭해서 자, 수식 입력줄에다 if 가로 여시고 옆에 F 함수 마법사 열어주시면 돼요. 자, 함수는 뭐를 쓰는지 시험에 거의 출제가 돼요. 왜 출제를 해요? 왜 하냐면 채점을 객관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함수가 꼭 뭐를 쓰라고 출제가 되기 때문에 함수를 꼭 입력을 하시고 가로 열어주신 다음에 함수 마법사를 열어주시는 게 좋아요. 첫 번째 logical test, 그죠? 어, 요게, 그죠? 일 급 필기 점수가 육십 이상이고 라고 그랬기 때문에 두 자, 조건을 만족하는 AND 가로 여시고 조건이 두 개이면 컴마 하나만 만들어서 두 개의 인수가 들어갈 수 있도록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시겠죠? 요렇게, 그쵸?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문제 보니까 일 급 필기 점수가 육십 이상이고잖아요. 자, 이걸 어떻게 하죠? 일 급 필기 이렇게 해서 육십 이상이고, 우리 그 전에 if랑 다중 if를 열심히 연습하신 분은 지금 제 속도가 맞을 거예요. 일 급 실기 점수가 이십오가 어떻게? 네, 칠십 점 이상인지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거를 만족하는 값은 오, 어, 그죠? 오, 그렇지 않으면 네, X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밑으로 채우기 핸들을 누르면 네, 장학금을 다 받는데 지금 이정석 학생만 못 받네요. 그죠? 음. 자, 그래서 and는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해야지만 되는 함수다. 자, AND 함수는 조건을 몇 개까지 되냐면요, 이백오십오 개까지 가능하세요. 네, 그거 알아두시면 되시고요. 자, 는에서 OR 한번, OR 함수 요거 사 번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얘는 바로 한번 해볼게요. 바로. 자, 는에서 자, if 하셔가지고 가로 열어주신 다음에 함수 마법사를 이용을 해서 자, 오알은 두 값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true 값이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자, 여기서도 일기 필기 점수 음. 디십오와 자, 이십오가 얼마가 구십 점 이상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볼게요. 먼저 오알로, 오알로, 자, 그쵸. 엑셀에서는 어, 논리함수로 오알이 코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건이 두 개일 경우에는 컴마를 하나 넣어서 조건을 두 개를 넣을 수 있도록, 어, 인수 구별을 해주시면 돼요. 인수 구별이고요. 쉽게 말해서 칸막이 치는 거예요. 칸막이. 그래서 첫 번째 인수와 두 번째 인수를 넣을 수 있도록. 만약에 얘가 조건이 세 개이면 그쵸, 컴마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조건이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은 음, 지금 우리가 예, 두 개이기 때문에 예, 조건 컴마를 하나만 치셔서 구획을 두 개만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자, 되셨죠? 그래서 요거를 네, 일 급 필기 점수가 각각 입력해 줘야 돼요. 얼마? 구십 점 이상이거나, 그죠? 이거나가 되는 거죠. 두 과목 중 하나라도 만족하게 되면, 그죠? 자, 일단 이십오가 뭐예요? 그죠? 구십 점 이상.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거나 두 값 중에 하나만 인세, 입력해야 될 경우에는 우리가 OR로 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이 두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면 A고요. A고요. 그렇지 않으면 뭐라고요? 공백으로 표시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 이렇게 나오시는 거죠. 자, 이렇게 되셨죠? 어, 이렇게 해주셨으면 됩니다. 자, 그럼 얘를 지우고 이제 함수 마법사가 아니라 직접 입력하는 걸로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는에서 if 가로 열어주시는데, 자, 여러분들 인수를 아직 잘 모르세요. 자, 함수를 칠팔백 개를 다루실 때 인수는 이백 개만 잘 아셔도 칠팔백 개의 함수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수를 보시는 연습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근데 여기 여러분들 중요하신 게 인수가 지금 if는 logical test, true, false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 진하게 나와 있는 부분을 좀 보시면서 네, 네, 한 칸 찌셔서 컴마, logical test, 그 다음에 true 값 진하게 나오죠. 이렇게 true, 음. 그리고 false 이렇게 하셔서 가로 닫아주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인수가 logical test, 그죠? 이렇게 진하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진하게 나와요. 우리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지금 어디를, 어디 인수를 대입하고 있는지가 나옵니다. 자, 하, 컴마 일 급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직접 입력하는 거를 좀 익히셔야 돼요. 그죠? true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가시면, 그죠? 자, if false 이렇게 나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거 볼게요. 뭐라 그랬어요? 두 조건이 상관관계를 보니까 그리고라 그랬어요. 그리고는 뭐라 그랬죠? 두 조건. 그 여러 가지 조건이 만족했을 때, 그리고는 이백오십오 개의 조건을 넣을 수가 있는데, 이때 음, 그리고로 해놓으면 그 조건을, 그 이백오십오 개에 해당되는 조건이 모두 만족한 값이 true 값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선 지금 두 조건만 되어 있기 때문에 인수 구분을 컴마로 하나 해서 걸 가로 닫아주시면 돼요. 그쵸? 자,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일 급 필기 점수가 얘가 얼마이면 육십 점 이상이고, 그죠? 육십 점 이상이고, 그 다음에 일 급 실기 점수가 몇 점이면 칠십 점 이상이면 이걸 두 개를 만족하면 어떻게 해요? 자, 여기에서는 오, 그죠? 오를 나타내는데, 자, 얘는 함수 마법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네, 큰 따옴표로 우리가 직접 입력해 주셔야 되고요. X도 마찬가지로, 그렇지 않으면 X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엔터 쳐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그 다음 거 똑같이 해주시는데 if에서 가로 열어주시고, 자, 인수가 logical test 조건식 들어가고, 그 다음에 true, 그죠? true 값 들어가고, 그 다음에 false, 네, 가로 닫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세 개의 인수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요. 두 개 중에 하나만이라도 되기 때문에 이, 이때 들어가는 함수는 or입니다. 이백오십오 개의 조건을 넣을 수 있는 AND OR 중에서 and는 두, 그 조건을 모두 만족했을 때고 or은 그 조건 중에 하나만이라도 만족할 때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 컴마 찍고 음, 가로 닫아주시면 돼요. 얘도 조건이 두 개이기 때문에 컴마로 두 개의 조건을 넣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조건에서는 뭐라 했어요? 일 급 필기 점수가 몇 점이면 네, 구십 점 이상이거나 그러면 구십 점. 그죠? 자, 조건이 동일하다고 해도 우리가 각각 이렇게 구십 점 이상으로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셀의 주소가 다르기 때문에 얘한테도 다시 한번 구십 점, 얘도 다시 한번 구십 점 이상이라는 걸 얘기해 주시고요. 이걸 했을 때, 그죠? 여기에서는 큰 따옴표로 문자를 꼭 묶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백도 큰 따옴표로 묶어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엔터 쳐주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우리 if, and와 or를 같이 쓰는 함수까지 마무리하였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컴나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